아이 좀 찍어줘 오빠야.
편하게 찍으세요. 초상권 따위는 없습니다. 네.
아유 고마워 고마워. 오늘 아주 손님들이 많이 오셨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많이 오셨어.
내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특별히 복채 안 받고 전생 관상 봐준다.
좋으니까 복자 안 받고 와, 박수 한번 주세요.
아유 그러면 어느 분의 전생을 봐드릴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.
보자.
원하는 오빠야가 한 명 있네.
오빠가 있네.
오빠야, 내가 전생 한번 봐줄게.
안녕하세요. 전생 봐드릴게요.
온다 온다 한놈 그 시기 석담너구리 오징어. 오빠 전생에 오징어였네.
오징어.
여름에 물가 조심해.
물가 조심해요.
물오징어 되니까. 요딴 시기예요.
요딴식이에요.
물이잖아 물이.
바다 비밀 공짜니까, 공짜니까.
그래. 사달라 그러고 왜 이렇게 싫어해? 아, 자, 그럼.